청, <clears throat> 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이 시간에는 용궁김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예, 용궁김씨의 본가는 용궁인데 이 지명은 경상북도 예천군 용궁면입니다. 그리고 시조는 김존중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어른이 용궁김씨의 시조입니다. 예, 용궁김씨의 시조 김존중은 신라 경순왕의 넷째 아들 대원군 김은열의 팔 세 손으로 여러 대에 걸쳐서 전통적인 왕사, 그러니까 임금의 스승입니다. 왕사 가문에 출생하여 소가인 남성씨를 거쳐서 인종 때 대과에 급제하여 태사시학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서기 천백사십육 년 의종이 즉위하자 내시원에 들어가서 한림원에 겸직을 하고 자정원을 지내고 지제고를 거쳐서 왕명을, 왕명의 출납과 금중의 군중의 이제 수기, 수기 및 군기를 맡아보던 관청인 추밀원의 좌우 승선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어, 전조를 겸하여 문무백관의 성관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성관이라고 하는 것은 인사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뒤에 태자 소부가 되어 한, 한충 내부 공신으로 금자 광록대부, 이부 상서, 정당문학 등을 거쳐서 승문전 대학사를 제수받고 용궁군에 봉해졌습니다. 그리하여 후손들은 김정준을 시조로 하고 본관을 용주, 용궁으로 하여 세계를 이어왔습니다. 아주 많은 벼슬을 혼자서 감당을 해내는 아주 훌륭한 어른입니다. 예, 그래서 용궁김씨는 후손이 많이 번창했는 것, 했는 때문에 여기 보는 것과 같이 이렇게 많은 파로 분파를 했습니다. 자기가 어느 파에 해당하는가 하는 것은 아, 이 기회에 물어서 알아놓으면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문에도 유명한 사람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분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인터넷에도 설명이 되어 있고 또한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도 에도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가문의 그 형부상서로서 상장군을 지내는 김진하는 이 어른이 하신 말씀 중에 종시갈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끝이나 시작이나 항상 한결같이 정성을 다해라. 모든 일에 시작은 잘하고 끝이 미미해지는데 그래 하지 말고 끝이나 시작이나 항상 한결같아라 하는 말이 바로 김진 이 어른이 남긴 말씀입니다. 이걸 정리하면은 끝이나 시작이나 한결같이 정성을 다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이 시간에는 예, 용궁김씨 집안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